안녕하세요. 언어치료 갤러리 SLP 갱이입니다. 오늘은 뽀로로 친구들과 안녕 자두야 계산대로 재밌는 마트놀이를 해볼 거예요. 그럼 출발해 볼까요? 오늘은 갱이가 뽀로로 친구들에게 계산을 해줄 거예요. 어서 오세요. 루피가 먼저 왔네. 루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갱이. 오늘은 맛있는 우유를 사러 왔어요. 장바구니 안에 우유 넣을 거예요. 아, 우유 살 거예요? 그럼 뽀로로한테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뽀로로가 우유 어디 있는지 다 알려줄 거예요. 고마워요, 갱이. 안녕, 뽀로로. 안녕, 루피. 나는 오늘 꿀꺽꿀꺽 맛있는 우유를 사러 왔어. 아, 우유 사러 왔구나. 잠깐만 기다려. 우유 찾아줄게. 어디 있을까? 찾았다. 자, 우유 여기 있어. 고마워, 뽀로로. 우유 장바구니 안에 슝 넣고. 갱이야, 이제 계산해 줄래? 알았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위에 우유 올려줄 수 있어? 그럼 우유 올려줄게. 자, 그럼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산대 바코드를 한번 찍어볼까요? 3,000원이에요. 3,000원 결제 부탁드립니다. 아, 나는 카드 가지고 왔어. 카드로 결제할게. 알겠습니다. 카드 결제할게요. 카드. 짠! 긁었다. 자, 카드 결제했으니까 돈은 필요 없고. 자, 결제 다 됐습니다. 고마워, 갱이야. 장바구니 안에 넣고 조심히 가. 안녕, 루피. 자, 두 번째 손님 들어오세요. 안녕, 갱이야. 나는 패티라고 해. 패티 만나서 반가워. 돈 여기 장바구니 안에 넣고 패티 필요한 거 사면 돼. 패티는 오늘 뭐가 필요해? 나는 맛있는 옥수수랑 목이 너무 말라서 물도 같이 사려고. 그래, 그래. 그럼 옥수수랑 물 뽀로로한테 한번 물어볼래? 뽀로로가 어디 있는지 전부 다 찾아줄 거야. 고마워, 갱이.
뽀로로 안녕? 안녕 패티. 반가워. 오늘 마트에서 뭐 사러 왔어? 나는 옥수수랑 목말라서 물도 사러 왔어. 두 개 사러 왔구나. 옥수수랑 물 내가 찾아줄게. 잠깐만. 물 여기 있고. 벌써 물 찾아준 거야? 너무 고마워. 옥수수도 금방 찾아줄게. 옥수수는 어디 있나? 옥수수 여기 있다. 자, 여기 옥수수. 어? 이거 옥수수 아닌데? 옥수수랑 같은 노란색이지만 이거는 레몬이야. 과일, 레몬. 옥수수 아니야. 차차차차. 내가 깜빡했다. 다시 찾아줄게. 미안해. 다시 정리하고. 옥수수가 어디 갔지? 여기 있네. 패티, 여기 옥수수 있어. 우와, 정말 옥수수잖아. 고마워, 뽀로로. 자, 맛있게 먹어. 그래, 고마워. 갱이, 이거 계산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계산해 드릴게요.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위에 물건을 올리고 바코드 찍겠습니다. 옥수수는 얼마일까? 옥수수는 1,000원이에요. 그리고 물은 500원입니다. 합쳐서 1,500원입니다. 카드로 결제할 거야. 그래? 그럼 카드 줄래? 고마워. 카드 결제하겠습니다. 1,500원 결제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조심히 가. 안녕. 갱이 고마워. 안녕. 자, 다음 손님 들어오세요. 세 번째 손님 누구세요? 크롱크롱, 나야. 나는 크롱이야. 나는 오늘 맛있는 오렌지 주스를 사 먹으려고 왔는데 오렌지 주스 갱아 어디 있어? 오렌지 주스 뽀로로가 잘 알고 있을 건데 뽀로로한테 한번 물어볼래? 알겠어. 고마워. 뽀로로 안녕? 안녕 크롱. 반가워. 오늘은 뭘 사러 왔니? 오늘은 목이 너무 말라서 새콤달콤 맛있는 오렌지 주스를 사러 왔어. 아, 오렌지 주스? 있지, 있지. 잠깐만 기다려줘. 여기 있다. 자, 여기 오렌지 주스 안에 넣어줄게. 고마워, 뽀로로. 다 됐어요. 오렌지 주스 계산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오렌지 주스 계산해 드릴게요. 자, 여기 위에 올려놓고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는 700원이에요. 700원입니다. 700원 주세요. 나는 1,000원밖에 없는데. 아, 그럼 거스름돈으로 드릴게요. 자, 1,000원 넣고 여기 동전 하나, 둘, 셋. 다 됐습니다. 여기 거스름돈. 우와, 정말 고마워. 맛있겠다. 그럼 다음에 또 올게. 안녕. 반가웠어. 안녕. 조심히 가, 크롱. 이제 마지막 손님이네. 마지막 손님, 어서 들어오세요. 갱이야, 안녕. 나는 에디야. 에디, 우리 마트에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어떤 음식 사고 싶어? 나는 양배추랑 그리고 우유를 살 거야. 아, 양배추랑 우유? 그러면 갱이랑 뽀로로랑 같이 찾아줄게. 뽀로로야, 우유 좀 먼저 찾아줄래? 알았어, 내가 우유 찾아줄게, 에디. 짠! 여기 우유가 있지롱. 우유 장바구니 안에 넣어줄게. 뽀로로 정말 고마워. 이번에는 내가 찾아줄게. 양배추는 어디 있나? 여기 있다. 초록색 양배추. 양배추도 넣어줄게. 저기 뒤에 가서 차례차례 줄 서서 기다리면 금방 계산할 수 있을 거야. 알았어, 갱이야. 정말 고마워. 자, 여기 물건을 하나하나씩 올려야 되겠다. 우유 올리고 양배추도 올리고. 자, 이번에는 에디 계산하겠습니다. 우유부터 먼저 계산할게요. 자, 우유는 얼마일까? 우유는 1,000원이에요. 자, 그 다음 양배추는 얼마일까요? 양배추는 500원입니다. 합치면 1,500원이에요. 1,500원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우와, 10,000원 줬네. 그럼 거스름돈 돌려줄게요. 거스름돈
자, 10,000원에서 거스름돈이 부족하네.
동전으로 드릴게요. 자, 여기 동전. 동전 여기 많이 있어요. 자, 거스름돈까지 모두 다 챙겨서 조심히 가세요. 정말 정말 고마워.